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번 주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팔일 일요일까지 할인하는 상품들 중에 가장 먼저 이마트 포인트 할인 상품인데요. 이마트 포인트로 적립해야 할인되는 상품들입니다. 아울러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들에게는 트레이더스 캐시가 추가 적립되는 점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산 씨 없는 청포도 한 팩에 일 점 팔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이고요. 트레이더스 캐시는 천 원 추가 적립됩니다. 돈육 고추장 불고기 한 팩에 이 점 오 킬로그램 냉장이고요. 삼천오백 원 할인 천 원 추가 적립입니다. 미미네 오리지널 국물 떡볶이 일 점 칠일 킬로그램 구 인분이고요. 이천오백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애슈레 우유 일 리터 네 개 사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셀트리온 듀얼 액트 삼십 캡슐 두 개 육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동원 양반 들기름 식탁 삼십 봉이고요. 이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다우니 생화향기 블랙 미스티크 이 리터 두 개 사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하다라보 고쿠준 로션, 밀크 각각 칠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특별히 한국 맨손해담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에는 신세계 상품권 오천 원 증정해드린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옐로우스톤 캠핑 그리들 세트 구성품은 그리들, 거치대, 가방입니다. 삼십구 센티미터 크기이고요. 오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이천 원입니다. 지오지아 남성 티엘이 티셔츠 각각 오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이천 원이고요. 다음은 티스탠다드 트레이더스가 만든 상품인데요. 덴마크 튤립햄 클래식 이백 그램 여덟 개 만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도톰하고 흡수력이 좋은 자이언트 키친타월 백 매 열두 롤 들었습니다. 이만 이천사백팔십 원입니다. 계속해서 이마트 포인트 할인 상품 순살갈치 한 팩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이고요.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삼겹살용 모둠쌈 한 팩에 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유정란 깐 메추리알 한 봉에 팔백 그램입니다. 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패밀리 초밥 한 팩에 마흔두 개 들었습니다. 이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풀무원 큰 네모 유부초밥 육 인분이고요. 천오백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풀무원 우삼겹 김치볶음밥 오 인분 이천오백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고소한 삼육두유 A 백구십 밀리리터 스물다섯 개 들었습니다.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오뚜기 옛날 자른 미역 이백오십 그램 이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미스터 브라우니 앤 블론디 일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담터 호두 아몬드 율무차 총 백오십 봉 들었고요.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씨제이 전립소 쏘팔메토 플러스 오백 밀리그램 팔십사 캡슐 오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우디 베르가못 deep sensual 샴푸 천백오십 밀리리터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유한젠 리퀴드 표백제 삼 점 오 리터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에너자이저 맥스 더블 에이, triple A 각각 스물여덟 개씩 들었습니다. 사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 티스탠다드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백이십 매 각각 오 점 이 리터, 칠 점 이 리터 사이즈 있고요. 삼천 원 할인입니다. 슈퍼추 비프스테이크 큐브 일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이고요. 티스탠다드 stackable 비스프리 사천 원 할인입니다. 아이리스 우드탑 서랍장 사 단 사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이천 원. 밀레 성인 파일 양말 여섯 쪽 각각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원입니다. 수베 올 blended 패턴 재킷 각각 육천 원 할인이고요. 추가 적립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트레이더스 클럽 제휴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코데즈 남성 드로즈 세 매 오천 원 할인이고요. 아로마티카 퓨어 소프트 여성 청결제 삼백 밀리리터 두 개 오천 원 할인입니다. 다우니 냄새 딥 클린 액체 세제 라벤더 향이고요. 이 리터 두 개 육천 원 할인. 레이델 폴리코사놀 오 이백 밀리그램 열다섯 정 두 개 들었습니다. 이천오백 원 할인. 맥심 모카골드 믹스 백팔십 개 두 개 이천이백 원 할인입니다. 메이플 시럽 일 리터 사천 원 할인이고요. 아몬드 and walnut seasoning 육백오십 그램 천오백 원 할인입니다. 동원 양반 전복 내장죽 사백이십 그램씩 네 개 들어있고요. 삼천 원 할인입니다. 냉동 vegetable blend 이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하림 냉동 게육 닭가슴살 닭다리 닭 윗날개 봉이고요. 닭 아랫날개 윙 각각 냉동 한 팩에 이 점 사 킬로그램 이천 원씩 할인됩니다. 국내산 냉동 옛날 삼겹살 목심 각각 이 킬로그램 한 팩에 삼천 원 할인입니다. 호주산 냉동 차돌박이 한 팩에 삼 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할인입니다. 지금까지 시월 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팔일 일요일까지 할인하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 트레이더스에서도 알뜰 쇼핑하시는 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